영상에서 조규남 감독님한테 되게 감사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따로 뵐, 뵐 의향이 있는지.
음. 따로 뵐 의향은 있죠. 있는데 지금은 안 됩니다.
연락은 해보셨나요?
아니야, 안 해봤어.
이게 막 그렇게 편한 분은 아니니까 또.
그치. 감독과 선수 사이는 쉽진 않지.
과거로 돌아가도 씨제이로 입단한다, yes or no.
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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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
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씨제이 덕을 엄청 많이 봤다 생각해. 예를 들어 내가 뭐 에스케이를 갔어봐. 그럼 난 프로리그도 못 나오고 연습생에서 그냥 그만뒀을 것 같아. 하지만 다른 팀을 갈 거야. 토스들이 많이 없었잖아. 영민이 형이랑 영하 형밖에 없었기 때문에. 그래서 다시 팀을 가라 그랬을 때 에스케이는 안 갈 것 같아. 에스케이 택용이 형, 재욱이 형 뭐 그렇게 엄청 쟁쟁한 선수들 있으면은 기회 따는 게 엄청 힘들거든.
아, 박영민 선수랑도 팀 생활을 했었나요?
어, 영민이 형이랑 같이 했었지.
어, 전혀 생각 못한 커넥션이네요.
나 되게 올드야. 내가 준 프로만 이 년 했어. 고등학생이 안 되고 중퇴하면은 어, 팀에서 안 받아준다 그래가지고 최소한 배울 건 배우고 와라. 그래서 이 년 동안 준프로 하고 그 다음 고등학생 때 딱 프로 받고. 근데 아쉬워 나는 좀. 고등학교도 다녔으면 좋겠었는데 고등학교 친구가 없어.
다른 팀으로 간다면 딱 생각나는 팀은 있나요?
나 웅진.
웅진이요?
어, 나 웅진 가고 싶어. 웅진이 <laughs> 약간 근데 그런 거 있어. 정규의자가 화승이잖아. 웅진도 약간 그런 썰이 좀 돌긴 했었어. 그리고 그게 실제였던 것 같아. 볼 때마다 다들 생기가 없고 죽어가는 느낌에 말도 안 해. 웃지도 않아. 실제로 보면은 연습 시간에 말도 못하고 연습만 했대. 그건 물론 최악이긴 하지만 그래도 웅진을 가고 싶어. 웅진 냉장고를 열어본 적이 있는데 아침 햇살이랑 와 초록 매실이랑 그게 냉장고 이렇게 쫙 깔려있더라고. 너무 부럽더라. 씨제이는 헛개수였었거든.
<laughs> 씨제이 시절에 유독 좀 더 친했던 사람은 누군가요?
야, 그래도 경민이 형?
그것도 물어보더라고요. 김정우와 이경민 중 누가 더 편한가요?
경민이 형이 더 편하지. 그게 있었어. 씨제이는 너무 분위기가 어두웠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었어. 게임하면 뭐 배제할 수 있잖아. 근데 배제를 하면은 혼났어. 내가 이렇게 하면 너 못 이기잖아. 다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하면서 화를 내는 거야. 그런 식으로 약간 어둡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스파키즈 딱 와가지고 훨씬 팀 분위기도 좋아지고 스파키즈 사람들이 좋아. 분위기가 확 달라가지고.
약간 좀 논외로 코치 전태규는 어떤 느낌이었나요?
코치 태규 형 조, 나는 좋다 생각했어. 백 점 만점에 한 구십 점?
그 정도로요?
어, 진짜 좋았어. 진짜 좋았는데 스파키즈 사람들은 평이 안 좋던데.
이번 결승전에 씨제이 경민님 말고 안 와서 진심 서운했다.
음.
어, 어 맞아. 진짜. 씨제이 행사 있으면은 난 다른 팀으로 나가려고. 난 개인적으로 스파키즈에서 나 받아주면 난 스파키즈로 나갈래. 난 씨제이로 안 나갈래.
그래서 저도 이번에 응원 영상 보내달라고 하면서 되게 놀랐던 게 팀 생활 같이 한 사람들은 안 보내주고 태민님이 보내주시더라고요.
어, 맞아.
되게 좀 감동이었어요. 되게 성심성의껏 보내주셨거든요.
태민이 형이 아재리그 나중에 섭외하신다. 무조건 나가겠습니다.
장윤철에게 김윤환이란?
약간 어미새, 어미새? 어미새 느낌이지. 윤환이 형이랑 같이 근데 막 새벽에 달리잖아. <laughs> 그럼 좀 몸이 안 좋아지는 것 같긴 해.
<laughs>
생활 패턴이 바뀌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지 <laughs> 이 패턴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.
밤잠을 못 자는 게 되게 힘들지 않아요?
어. 비제이들은 어쩔 수 없긴 한데 한 세 시나 네 시쯤에는 자야 되는 것 같아. 패턴을 바꾸긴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면서 이제 또 유난히 형이랑 같이 하는 것도 재밌으니까 유난히 형이랑 같이 하고 싶기도 하고.
네, 그렇게 좋은 유난히 형이지만 두당 통계라고 샤킹 치면서 전화와서 방송 켰더니 아직 사람 덜 구했을 때 패고 싶었다?
어, yes.
<laughs>
아, 근데 유난히 형도 요즘에 약간 눈치 좀 보는 것 같아. 동생들 눈치. 이제 안 깨우잖아. 이제 안 깨우던데? 나를 안 깨운 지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?
랜능크 멤버 중 같은 편일 때 나도 모르게 한숨 나오는 사람은?
하, 근데 진짜 많아. 진짜 제일, 제일 한숨 많이 쉰 사람이 암여르만. 근데 이 형은 방송을 왜 안 하지? 옆에서 한숨 쉬면 하기 싫어지는 거 있거든? 근데 막상 내 팀이 실수하면은 나도 모르게 나올 때가 가끔 있어.
윤중형이랑 정우영 돌아오면 단체 랜능크 대회 가능한가요?
가능하지. 랜능크뿐만이 아니라 나는 윤중이 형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.
그 여담으로 그 랜능크도 스타다라는 말에 형 동의하시나요?
어, 나 동의해. 깜짝깜짝 놀랄 때가 현재 probe 컨트롤 볼 때랑 파고 형은 에스씨브이로도 probe한테 안 잡히던데 이제.
<laughs>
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손이 움직이니까. 일단 랜능크라도 하면은 손이 움직이니까.
좀 편하게 게임하면서도 감각은 유지할 수 있는.
어, 맞아 맞아. 딱 그 느낌이야.
여기서 한번 더 끊어갈게요.
음.